육 일삼 전국 동시지방선거를 백이십 일 앞두고 예비 후보 등록이 시작됐습니다. 지방선거 공식 일정에 막이 오르면서 정치권의 시계도 빨라졌습니다. 문은선 기자가 보도합니다.
육 일삼 지방선거 예비후보 등록 첫날 대전시장 선거에는 더불어민주당 허태정 전 유성구청장, 자유한국당 박태우 한국외대 초빙교수, 바른정당 남충희 대전시당위원장 등 세 명이 등록을 마쳤습니다. 충남도지사 예비후보도 민주당 복기왕 전 아산시장, 박수현 전 청와대 대변인은 대리인을 통해 국민의당 김용필 충남도 의원 등 세 명이 먼저 이름을 올렸습니다. 세종시장 선거에는 아직 아무도 나서지 않았습니다. 교육감 예비후보는 대전시와 충남도 한 명씩, 세종시는 세 명이 예비후보 등록을 마치고 선거운동에 들어갔습니다. 예비후보자로 등록하면 오월 공식 선거운동 전까지 선거사무소 설치, 명함 배부, 어깨띠나 표지물 사용, 전화 선거운동 등 일부 선거운동을 할 수 있습니다.
어떤 에스엔에스나 이런 걸 통해서 선거운동을 하면서 가장 요즘에 문제되는 것이 어, 가짜뉴스입니다. 어떤 누구를 당선시키거나 낙, 당선시키거나 낙선시킬 목적으로.
다음 달 이일부터는 광역의원 예비후보 등록이, 사월 일일부터는 군의원과 군수 등 예비후보 등록이 시작됩니다. 선거 일정은 시작됐지만 국회의 선거구 획정이 늦어지면서 출마 예정자도 유권자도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. 선거구 획정 법정 시한은 이미 두 달을 넘겼습니다. 엠비씨 뉴스 문은선입니다.